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시간, 이벤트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 2월의 이벤트 선물 한번 살펴보고 가야겠죠? 짠! 7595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였습니다. 2월에 이벤트 상품 받아가실 당첨자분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똥벌레님 축하드립니다. 밑에 자막으로 이메일 주소 나가고 있죠? 제가 바로 이메일 드릴 거니까 답장으로 주소와 성함, 전화번호 이런 인적사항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3월 이벤트 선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21313 레고 아이디어의 병속의 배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식용으로도 멋지고 조립하는 재미도 꽤 재밌었던 아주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저도 리뷰를 해드렸었죠. 처음으로 아이디어 제품을 준비해봤는데 요게 어린 친구들 뿐만 아니라 성인분들이 조립하기에도 아주 멋진 제품이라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3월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고매니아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설명이 필요 없겠죠? 두 번째, 본인의 계정에 들어가서 구독 정보를 공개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지금 이 이벤트 영상 이후로 올라오는 영상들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한 이벤트지만 한 달 동안 꾸준히 활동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는 게 이벤트 참여하는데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변화가 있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낮 12시에 영상이 업데이트 됐었는데요. 이제 개강도 하고 개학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녁 7시로 업데이트 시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좀 더 원활하게 소통하기 위해서 수요일, 토요일 날짜는 그대로인데 이제 업데이트 되는 시간만 저녁 7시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자, 2월에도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당첨 안 됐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활동해주시면 여러분께 좋은 기회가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2월 이벤트 당첨자 발표 그리고 3월의 이벤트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치기가 아쉬워서 좀 이따 저녁 7시에 영상이 하나 또 업데이트 될 겁니다. 그 영상부터 이제 이 댓글 카운트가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2월의 마무리도 모두 즐겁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